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78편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72절까지 되어 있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서 좀 각자 읽어주시고 저는 오늘 8절까지만 읽겠습니다. 8절까지 읽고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절부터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춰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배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사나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루를 열어가며 먼저 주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예배 주시는 은혜와 감동 가운데 머물며 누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내일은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입니다. 추석 명절을 준비하며 바쁘게 움직이는 오늘의 모든 일정의 삶 가운데 주님 동행하시고 하나님 또 어느 때보다 힘들고 어려운 명절을 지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을 지키시고 하나님 또 주님께서 돌보시고 주여 주 안에서 외롭지 않도록 하나님 또 어렵지 않도록 하나님 또 풍성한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도하여 주옵소서. 주 오늘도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빛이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잘 새기고 듣고 깨달아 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오늘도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편 78편은 역사를 통한 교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한 교훈의 말씀이죠. 이 역사라고 하는 것은 후손과 후대에 알릴 목적으로 기록됩니다. 후손들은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현재 또 미래의 역사를 보다 바르게 이해하고 보다 발전적인 미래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의 기록과 이해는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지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기록된 우리 신앙 선조들의 과거 역사, 또 많은 저서, 또 전해오는 많은 가르침들은 바로 오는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과거의 역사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역사의 주관자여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과 절대적인 주권을 깨닫게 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의롭고 선하신 뜻을 발견하고 또 그 뜻에 합당한 참되고 바른 삶의 진리를 깨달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4절에서 말씀을 우리가 먼저 보시면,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라. 그들로, 7절에 보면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의 조상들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한 세대와 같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구약 이제 선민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셨던 구원의 역사를 자손 대대에 가르쳐서 그들로 하여금 이제 선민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영적 새 이스라엘이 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은 오직 소망을 하나님께만 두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는 것이 절대 지존자이신 하나님의 뜻임을 이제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선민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를 회고하고 있습니다. 10절과 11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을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과거 역사를 회고한 바 이스라엘 열조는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불충성했음을 이제 알게 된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보게 되면 20절까지 해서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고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대적하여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풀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래서 끝없는 하나님께서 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여정을 걸어가실 때에 그들에게 하늘의 문을 여서 만나도 주시고 반석에서 물도 주시지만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의심하며 그들의 탐욕 가운데서 그들의 요구사항을 끊임없이 하나님께 올리고 불평하는 모습이죠. 자, 이러한 원망과 불평, 그 불신앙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그들에게 징계를 내리셨어요. 21절에서 33절의 말씀을 쭉 보게 되면 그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21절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않고 그들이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노여움을 나타내시고 강한 자를 죽이시고 이스라엘 청년을 엎드려 뜨리게 하신 것입니다. 자, 이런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를 통해서 그들은 다시 한번 두려움에 돌이켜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자, 또한 그러나 하나님은 그 진노 중에라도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진노를 돌이키시지요. 34절의 말씀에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자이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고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진노를 거두시지요. 왜 그러셨을까? 오늘 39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음이라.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인간이 흙으로 지어진 연약하고 유한한 존재이며 또 스스로 힘으로는 결코 설 수 없는 그 한계를 넘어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동정하시는, 그래서 그들의 범죄도 불구하고 그들을 완전히 멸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죄를 하나님께서 또 덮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긍휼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55절에 보면 55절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이 구속사의 대상인 인간, 그들은 신실하지 못하고 늘 범죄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인 것을 우리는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 광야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의 그 죄악의 본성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바로 그러한 연약한 존재인 것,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늘 범죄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연약한 존재인데, 구속사의 주체이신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신실하신 하나님으로서 오늘도 당신의 그 구원의 역사를 끊임없이 중단하지 아니하시고 진행해 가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것을 이 광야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마침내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해 가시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이 가나안 땅에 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그들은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기보다는 항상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리는 모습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56절에서 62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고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고 조각한 우상들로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분내어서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60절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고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시게 하셨다 말씀하고 있죠. 이제 하나님은 맡기신 사명을 거두십니다. 그리고 67절에 보니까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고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이 요셉의 장막은 요셉 지파 자체를 의미할 수도 있고 요셉 자손 에브라임 지파 이 지경 내에 있던 실로의 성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느 쪽으로든 하나님께서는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이 요셉 지파를 버리셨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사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을 소홀히 하는 자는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인내하시고 징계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돌이키시고 또 인내하시고 기대하시지만 결국 그 맡겨진 사명을 소홀히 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촛대를 옮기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호수아의 시대로부터 계속되어 왔던 에브라임 지파의 지도적 위치가 상실되고 그 촛대가 유다 지파에게 옮겨지지요. 9절에 보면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이 에브라임은 야곱의 장자 루벤을 대신해서 장자의 명분을 얻은 요셉의 차남이죠. 역시 요셉의 장남인 므낫세를 제치고 장자의 축복을 받은 인물이죠. 그의 후손들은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던 여호수아로부터 이제 사울의 시대까지 이스라엘의 대표적 지파의 역할을 하게 되어지는데, 이제는 다윗 시대부터는 이스라엘의 이 지도적 위치는 유다 지파로 넘어가게 되어지고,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의 족보인 바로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인 바로 이 유다 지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68절의 말씀에 보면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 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게 취하시고 젖양을 지키는 중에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인 이스라엘을 기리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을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인내의 하나님, 기회를 주시고 때로 넘어질 때, 실수할 때 용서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인내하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면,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치 못하고 우리가 그 사명을 버리면 하나님은 그 촛대를 옮기신다는 것이죠. 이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소아시아 7개를 향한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죠. 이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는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 보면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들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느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곱 별, 주의 종들을 붙드시고 일곱 촛대, 바로 주님의 교회를 거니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는 주의 종을 붙들어서 주님의 맡기신 교회를 위임하시고 또 주의 종과 또 성도들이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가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붙드시고 이 촛대 사이를 거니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에베소 교회가 그런 책망을 받았지 않습니까? 너가 책망할 것이 있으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하나님에 대한 그 첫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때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어디에서 첫사랑을 잃어버렸는지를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하나님께서 그 교회와 함께 하지 않으시겠다는 것.
그 촛대를 옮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진정으로 살 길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며 또 역사의 주관자로서 필연적으로 우리의 전 존재를 결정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바른 자세, 또 우리 전 존재를 주님께 맡겨드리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별하실 때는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사명과 우리 하나님의 비전이 있을진데 우리가 그 비전과 그 사명 앞에 우리가 신실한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잘 감당하며 주님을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다시 격려하시고 다시 회복의 은총을 주시지만 이런 반복적인 삶이 습관이 되어버리고 이제는 우리의 삶의 목적까지 잃어버리고 우리 사명마저 우리가 잃어버리고 우리 참으로 하루하루 버거운 인생, 끌려가는 삶을 살아가며 주님의 그 부름 앞에, 주님의 그 맡기신 사명 앞에 우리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신다면 오늘 이 촛대를 옮기신다는 그 주님의 지엄하신 말씀을 우리가 잘 마음에 새겨야 될 그러한 여러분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역사를 통해서 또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주셨던 그 교훈의 깨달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그 비전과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며 오늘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고 오늘도 순종함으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실망드리지 않고 항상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맡긴 사명에 충성하며 오늘 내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상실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기회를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늘 깨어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비전 앞에 우리가 반응하고 또 주님의 주신 사명 앞에 우리가 깨어서 그것을 잘 감당하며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일들을 이루어가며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실 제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실망드리지 않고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맡기신 사명에 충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는 추석 명절을 맞이하는 성도들의 가정을 풍성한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주님 안에서 평안한 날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